우리 모두는 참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지요. 인정받으면 기분이 좋고 또 어깨도 우쭐해지고 그러면서 참, 아, 내가 쓸모있는 존재구나, 내가 귀한 존재구나 하면서 참 자존감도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특히 가족들에게 또 친구들에게 동료들에게 그런 인정을 받고 싶은 마음이 많이 큽니다. 그러나 때때로 내가 진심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해받지 못하고 오히려 거절과 배척을 당하는 경험을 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상처를 받기도 하고 위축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적대적인 마음, 반감이 생기기도 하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조차도 배척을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좀 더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참 이 사건을 기록한 이유가 무엇인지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을 하시면서 모처럼 고향을 방문하셨습니다. 고향 나사렛, 정말 이 나사렛이 얼마나 촌동네인지, 요즘은 시골이 오히려 이렇게 관광지로 많이 참 이렇게 격상이 되었지만 사실 20년 전만 하더라도 시골은 정말 시골이었죠. 전라도에서도 깡촌이다 하면 저기 보성, 저 밑에 하면서 그 정도까지 정말 외진 곳이 나사렛, 갈릴리에서도 또 외진 곳이 나사렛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나사렛을 방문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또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그 자리에서 예배드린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우와, 저 사람이 이것을 어떻게 깨달았을까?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말을 이렇게 참 전할 수 있을까 하면서 참 놀라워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막 의심의 눈초리를 가질 정도였습니다. 2절에 보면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진 이런 권능은 어찌됨이냐 하면서 참으로 놀라워했습니다.
참 예수님의 이 놀라운 말씀과 또 이적들을 봤다면 다 믿음이 생기고 긍정적으로 은혜 역사가 일어날 것 같은데 똑같은 역사를 보고도 반응이 극과 극으로 달렸습니다. 특히 고향 사람들은 부정적인 시선을 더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는가? 과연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이렇게 반응해야 되는데 그렇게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그는 목수가 아니냐, 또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하면서 인간의 모습으로 먼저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말했던 이 호칭 중에 눈에 띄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엄격히 말하면 누구의 아들? 요셉의 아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죠. 그런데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보통 어머니의 아들로 이렇게 부를 때는 사생아를 칭할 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이 육신의 부친은 일찍 예수님 태어날 때 죽지 않았죠. 그의 동생들이 계속 태어났던 것을 보면 계속 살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버지가 지금 죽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는 노골적으로 어떻게 부르는 거예요? 마리아의 아들이 아니냐 이러면서 예수님을 폄하하는, 인간의 아들로 보면서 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예수님을 더 폄하하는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경멸하기 위해서 사생아인 것처럼 의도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시선에는 편견이 가득했습니다. 익숙함이 오히려 믿음을 방해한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3절 맨 끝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 정말 우리 마을에 이런 인물이 나왔어 하면서 큰 인물, 또 막 크게 쓰임 받을 수 있는 인물들이 나오면 마을의 경사다 하면서 막 현수막 붙여놓고 또 막 잔치를 펴고 그러면서 즐거워하지요. 또 그것에 감사해서 또 성공한 사람들은 고향에 이렇게 보은을 하기도 하죠.
막 웬만한 막 대기업 사장님들은 막 고향에다가 막 다리도 놓고 길도 내주고 그리고 막 경로당도 크게 지어주고 학교도 막 후원을 하면서 학교가 명맥을 이어갈 수 있도록 막 그러면서 지원을 아끼지 않고 막 그러면서 그렇게 마을을 도와주지요. 그렇기 때문에 큰 인물이 나오면 마을 사람들은 많이 좋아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을 이 마을에서는 폄하한 것입니다. 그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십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 바깥에서는 다 존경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정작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에 와서 오히려 인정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반응은 담담했습니다. 짐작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그 고정관념과 편견과, 아, 내가 저놈 어렸을 때 막 똥기저귀 차고 다닐 때 내가 다 봤어 하면서 괜히 그보다 자기가 더 위에 있는 것처럼, 야, 저놈 그냥 학교 땡땡이 치고 다니더만 그 어떻게 그냥 사업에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부자가 됐대야. 별 볼 일 없는 집안에 그냥 용이 났네 이러면서 그냥 폄하하는 그런 모습들을 막 가지면서 오히려 참 받을 수 있는 은혜들을 이렇게 스스로 닫아버린 것이죠. 예수님이 이 배척을 예상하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지 못한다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저들의 그 불신앙적인 모습을 안타까워 하셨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6절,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예상을 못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아니, 그 눈으로 봤다면, 그렇다면은 자신의 마음을 돌이켜서 믿음으로 반응하려고 할 텐데 저렇게 완악할까? 저렇게 어리석을까? 저렇게 참으로 마음을 닫고 있을까? 하면서 안타까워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능력을 행하실 수 없었다라고 말하는데, 사실은 정확한 뜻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지 않으신 것이죠. 믿음 없는 곳에 능력이 드러나면 그것은 그저 호기심과 구경거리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은 항상 믿음에 근거하여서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이 구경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수의 몇 사람, 주여 나를 고쳐주소서 하는 그런 소수 몇 사람에게만 치유의 역사를 드러내시고 그리고 그 고향을 떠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쭉 보면서 참 저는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라는 생각을 좀 더 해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참 놀라웠던 것은, 와, 왜 예수님은 참 이런 냉소적이고 또 이렇게 반감이 있고 심지어는 폄하하면서 적대적으로 반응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들 앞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심리적 타격을 받지 않으셨을까라는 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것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참 우리가 사실 이렇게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소개하였을 때, 좀 더 적극적으로 예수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십시오 하면서 얘기하였을 때 냉소적으로 또는 이 반감을 가지고 이렇게 차디차게 반응하는 사람들을 보면 사실 우리가 조금 이렇게 마음에 참 움츠러듦이 있고 또 이렇게 약간 타격도 받기도 하고 그럽니다. 또 명절날 막 친척 어른들이 또 아주 막 냉소적으로 교회를 막 욕하거나 뭐 이런 모습 보면 참 이렇게 위축되기도 많이 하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떻게 그런 좀 심지어 적대적인 분위기 속에서도 전혀 타격을 받지 않고 위축되지 않고 이렇게 사역을 이뤄갈 수 있었을까라는 점입니다. 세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정체성의 근원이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예민하지 않으셨습니다. 정말 중요하게 여기신 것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보실까라는 것이 예수님의 주된 관심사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온통 관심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스케줄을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하면서 찬양했던 것처럼 주님의 뜻을 내 주여 뜻대로 행하옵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옵소서, 온 몸과 마음이 주의 뜻 안에 이루기를 원하는 그 마음, 그 찬양 가사처럼 온통 예수님의 관심사는 그곳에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의 온통 관심은 하나님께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오늘 내가 어떻게 행하길 원하실까? 내가 어떻게 반응하길 원하실까? 내가 무슨 말을 하기를 원하실까 하면서 온통 하나님에게 관심을 뒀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결과가 아니라 사명에 집중하셨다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참 낙심하는 경우들은 결과에 너무나 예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수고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결과가 좋으니까 할렐루야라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내가 기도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수고했으니까, 내가 봉사했으니까, 내가 섬겼으니까 하면서 은연중에 어째요? 나를 살짝 드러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 몰라주면 또 섭섭해. 이건 누가 했을까? 이러면서 <laughs> 옆에서 알아주기를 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결과가 안 좋게 내면 또 반대 현상이 나타나요. 금세 낙심하고 힘들어지고 또 참 좌절하고 그러면서 영적 침체에 빠져서 좀처럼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했는데 아주 냉소적으로 이렇게 다 거부당할 때 내가 괜히 막 내가 자존심이 없나, 괜히 이런 아쉬운 소리 들으려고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나, 네, 전도 하나 봐라 <laughs> 이러면서 전도를 안 해버리려고 다짐하는, 이렇게 나아가면 안 되는 거죠. 구원 얻는 것은 하나님께 달렸고 나는 전하기만 하리라. 뭐 받지 않으려면 그건 본인들이 손해보는 거지. 냉소적으로 반응해? 그건 본인들이 손해지. 또 아직 때가 안 됐나 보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나는 전하리라 하는 마음을 가지면 되죠. 예수님도 그런 마음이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43절에 보면 나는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전해야 하리니, 예. 그곳에서도 많은 영혼을 구원해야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하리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사람들의 차가운 반응에 너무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쉽게 낙심하다 보면은요, 사단 마귀가 야, 이게 쉽게 잘 낙심하네 하면서 자주 이용해 먹습니다. 조금만 은혜가 충만할 때 되면 꼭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그 마음의 염장질을 시켜가지고 너는 밥도 안 해놓고 교회 가냐 하면서 <laughs> 괜히 막 속을 팍팍 긁는다든지, 뭐 아니라고 안 오냐 하면서, 너 거기다가 뭐 숨겨놨냐 하면서 막 괜히 평소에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거 뭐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어쩌다 한 번씩 그렇게 염장질을 하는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을 웃어 넘기면서 막 애교로 넘긴다든지 또는 남편 어떻게 마음을 풀어줄까 하면서 또 이 노하우를 가지고 딱 적극적으로 이렇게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저 양반이 또 저러네 또 저러네 하면서 막 또 영적 침체에 빠져가지고 한 일주일 내내 끙끙거리고 둘이 말도 안 하고 쳐다도 안 보고 그냥 코빼기 <laughs> 내놓고 이러면서, 그러면은 악한 영이 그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씩 탁탁 치면서 신앙이 거꾸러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위협하거나 조롱하는 방법을 통하여서 낙심하게 만드는 것을 악한 영이 참 좋아합니다. 먹히면 또 써먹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이 상대적으로 내려놔야 되는 것과 참 절대적으로 우리가 붙잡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딱 붙잡아야 됩니다. 아이고, 내가 요즘 기도도 안 하고 조금 이렇게 정신을 놓고 있었더니 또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을 통해서 또 치시는구나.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네 하면서 다시 마음을 굳게 먹고 내가 할 일을 더 열심히 하리라 하면서 마음을 먹어야, 아이고 이런 걸로는 이제는 뭐 효력도 없네 하면서 이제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결과가 아니라 사명에 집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 어떻게 심리적 타격을 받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정받음으로 충분하다고 만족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평가에 일희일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아버지의 인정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처음 공생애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라고 말씀하셨죠. 주님은, 성자 하나님은 그것으로 충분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요, 하나님이 나의 사역을 인정하고 도와주신다. 나는 그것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사람들이 인정해 주는지 안 인정해 주는지 그것에 민감할 필요 없고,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뭐냐고? 그건 바로 독생자 예수의 피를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 놓으신 거야. 나는 그것만으로 충분해. 그러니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믿음의 사명을 다할 때까지 끝까지 사명을 다할 거야. 이렇게 마음 먹는 것이 흔들림 없는 성도들의 모습이죠. 실제로 참 이렇게 신앙생활 중에 흔들림 없이 견고하게 참 가시는 성도님들은 한결같이 이런 공통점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도 살아가던 중에 배척당할 수도 있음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역을 하다가 또 진리를 말하다가 심지어는 사랑을 베풀다가 오히려 오해를 받고 거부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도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것이 틀린 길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은 모욕당하시고 침뱉음 당하시고 심지어는 저주를 당하시고 매맞음 채찍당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지만 그래도 진리의 길을 끝까지 완주하셨지요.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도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여기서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난 없는 길을 잘 피해 다녀 이렇게 말하지 않고, 아니 복음을 전하다 보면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 고난을 받아. 그런 와중에도 너의 직무를 다 감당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미국의 최초의 선교사 중에 한 사람인 아도니람 저드슨이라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이분이 버마의 최초의 선교사로 갔는데요. 지금은 미얀마이지요. 그곳에 도착하였는데 이곳에 적대적으로 미움을 받게 됐습니다. 1813년에 도착하였는데 언어도 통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면은 사람들이 무시하고 조롱할 뿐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관료들은 저가 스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감옥에 이렇게 가둬놓을 정도였습니다. 21개월 동안이나 갇혀 있을 정도였고, 그 와중에 또한 그의 아내가 또 풍토병으로 죽고 말 정도였습니다. 더 낙심될 수밖에 없는 것은 6년 동안이나 그곳에 한 사람도 회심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고 버마어로 성경을 번역하고 또 사전을 만들면서 묵묵하게 복음의 씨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10년쯤 지날 때가 되어서야 처음으로 교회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복음 사역을 감당하였는데 놀랍게도 그가 죽을 때까지 이 버마에서 회심한 사람이 8,000명이 나왔고, 현재까지 미얀마에 있는 침례 교단의 성도만 따져보면 300만 명으로 이렇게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가 생전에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위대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배척은 실패가 아니라 때로는 진리의 징표이지요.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아가서 배척을 당한다면, 아하, 어둠의 세상 속에서, 불의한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도 고난을 당하셨지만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내 마음 아시고 나와 함께 계시고 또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길, 좁은 길, 십자가의 길 끝까지 가게 하여 주옵소서.